안녕하십니까. 김승연 목사입니다. 아, 오늘 에스라서 칠 장과 팔 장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스라서는 일 장과 육 장까지는 전반부에 해당됩니다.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일 차 귀환자, 아, 약 한 오만 명 정도가 아, 귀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칠 장서부터 십 장까지는 이제 후반부, 축구로 치면 이제 후반전이죠. 음, 감독은 에스라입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약 한 오천 명이 귀국을 합니다. 그 귀국하는 그런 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오늘 그 중에서 이 후반부 시작 부분 칠 장과 팔 장을 함께 묶어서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칠 장은 좀 간단하게 그냥 지나가고요. 팔 장을 중심으로 해서 나누겠습니다. 먼저 칠 장 일 절 보시면 이 일 후에, 여기 이 일 후에는 어, 육 장 이십이 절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칠 장 일 절과의 시간 간격인데요. 약 한 오십팔 년, 약 한 육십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다는 것입니다. 여기 아주 기막힌 사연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에스라, 에스더서를 하면서 그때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육십 년이 지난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이렇게 이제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이렇게 쭉, 어, 칠 장 일 절서부터 음, 그 다음에 오 절까지는 에스라의 자기소개서입니다. 아주 그 정통, 어, 그 아론 계열, 그 다음에 사독 계열의 정통 제사장 출신이다. 어, 그러니까 정통 신학교 출신이다. 뭐 이렇게, 에, 자기를 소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오 절까지는요. 그 다음에 이제 육 절서부터 보시면, 어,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요. 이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요. 여기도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는 거. 이것이 아주 이제 팔 장에는요, 더 세게, 더 강하게, 그리고 더 진하게 나타납니다. 팔 장을 다룰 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이제 왕한테 신뢰받는 사람이 되었다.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신뢰받는 자이더니 자기 자랑이죠. 그 다음에 칠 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에, 팔 절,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이 사람들 데리고 올라왔다는 거죠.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에 이제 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 절 보시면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 어, 메소포타미아에서 페르시아에서 이 차 귀환할 때, 귀국할 때 한 사 개월 걸렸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런 여정이 걸렸다는 것이죠. 십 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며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기는 이렇게 결심하였더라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것이 이제 구 장 십 장에 가면은요, 왜 이렇게 결심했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거기 이제 에, 말씀을 거기 나, 나눌 때에 그 부분 나눌 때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칠 장 십일 절서부터 어, 이제 뒤에 나오는 이십육 절까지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입니다. 이제 허락하는 내용이죠. 귀국을 허락하는 내용인데요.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성경을 펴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쭉 읽어 가시면서 어, 이제 제가 정리한 내용을 이제 어, 살펴보시면서 염두에 두시면서 그냥 읽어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에, 성경을 펴놓고 읽어 내려가시면은요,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의 내용은 이제 자기 자랑이 나옵니다. 십이 절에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이게 자기 자랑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조서를 내려서 이제 귀국을 허락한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특별한 건 뭐냐면 십삼 절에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귀한 자들은 그 다음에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이 말은 뭐냐면 자원하는 사람들은 다 갈 수 있다, 이제 그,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 자문관도 파견했던 내용이 또 나오고요. 십사 절서부터. 그 다음에 그 자문관들이 또 물품으로 후원했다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요. 아, 자기도 그렇게 잘 이렇게 후원하고 있다, 후원하는 조서를 내린다, 이런 내용도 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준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도움을 주지만은 이십이 절에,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은은 백 달란트까지, 여긴 또 그 제한을 둡니다. 밀은 백 그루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소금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이제 제한을 둡니다. 여기까지만 이제 사용하라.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특별한 사람들은 또 세금을 면제해 준다는 내용도 이십사 절에 이렇게 쭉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십오 절이 좀 특이합니다. 이십오 절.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어, 여기는 그 임명권도 줍니다. 인사권도 이렇게 줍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 인사권을 이렇게 행사하라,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잘 보십시오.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이 율법을 가르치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아주 이 정치적인 의도가 있고요. 정치적인 그, 그런 그, 어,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의 율법을, 페르시아의 법을 잘 가르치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겉으로는 어, 이제 성전을 어, 이제 잘 지어놓은 상태에서 너희들이 가서 도울 것이면 도와라 이렇게 도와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 자기들의 교육을 이렇게 잘 이렇게 해서 반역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라, 이제 그런 정치적인 의도가 어, 여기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말 안 듣는 사람들은 이십육 절에 처벌해도 좋다 하는 그런 내용이 너무 간단합니다. 이런 조서 내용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큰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칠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에스라가 하나님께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성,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백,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가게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이제 사 개월 동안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뭐 겉으로는 이제 왕이 조서를 내려서 뭐 정치적인 의도가 있든 없든 어쨌든 하나가 조서를 내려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이렇게 고국에 오천 명 데리고 돌아오게 되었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 이제 팔 장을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아, 에스라서 이 장에도 일 차 귀환 명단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 한 오만 명이, 여기는 한 오천 명 정도 되는데요. 그 명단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이 절에 보시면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 여기 이제 동명이인입니다. 다니엘은요. 어, 여기 이 절은 제사장 그룹입니다. 에스라가 자기가 제사장이니까요. 어, 관심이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절서부터 어, 어디까지냐면 십사 절까지는 어, 여러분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요, 열두 명의 평신도 지도자들 그룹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요, 말씀에 굉장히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말씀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말씀으로 신앙 개혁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열두 명의 하나님 말씀에 그 뛰어난 그 평신도 지도자들을 명단을 소개합니다. 삼 절서부터 스가랴 자손 곧 이렇게 쭉 나오면서 십사 절까지 비그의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봇이니 그와 함께 있는 자는 남자가 칠십 명이라. 다 합치면 한 천사백구십 명인데 여자까지는 오천 명입니다. 평신도 말씀이 강력한 그런 사람들을 이제 데리고 어, 들어왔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제가 순서를 좀 바꾸겠습니다. 십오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가 사실은 제 묵상 포인트거든, 포인트였거든요. 저기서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팔 장에 강력하게 나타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서부터 어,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를 첫 번째 묵상 포인트로 좀 순서를 바꿔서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보시면 그때 내가, 여기 에스도, 에스라입니다. 아하와 강가에서, 아하와 강가는요, 예, 페르시아의 강인데 어딘지 잘 정확히 모릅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거기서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영적인 의식을 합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강력히 구하면서 여기서 금식하고 있는, 어, 그런 영적인, 에? 그런 시도를 하는 것이죠. 다음 이십이 절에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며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이걸 백성들한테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에스라가 그 아닥사스다 왕한테 우리 가는 길이 굉장히 험한 그런 상인들이, 예, 그 도덕죄들이 있는 그런 사 개월간의 여정인데요. 여기는 우리 힘으로는 못 됩니다. 여기 군사력을 좀 동원해 주십시오. 그럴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도움을 거절했다는 것이죠. 안 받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사람들한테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을 우리가 얻어야 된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는 전적으로 신뢰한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또 도와주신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자기도 군사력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 에스라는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방식이 좀 그 느헤미야와 다릅니다. 느헤미야는 정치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나중에 보면 나중에 이제 느헤미야서를 이제 하겠지만은 에스라서 끝나면 느헤미야서 할 겁니다. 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느헤미야는 다 군사력을 이제 왕한테 도와달라고, 똑같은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다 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군사력과 같이 옵니다. 더, 더, 더 쉽게 오죠. 더 편하게. 근데 에스라는 방식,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방식이 틀려요. 완전히 영적입니다. 완전히 은혜 중심입니다. 군사력이 필요 없다는 거죠. 물론 내가 백성들한테 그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은 어쨌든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 근데 여기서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군사력을 의지하는 것도 좋은 겁니다. 의지하지 않는 것도 좋은 겁니다. 어, 자기 방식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에스라는 이제 제사장이고 또 율법학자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더 하나님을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사실은 이게 더, 더 놀라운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은 그런 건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의 대로의 믿음이 있었고 에스라는 에스라의 대로의 믿음이 있었던 것이에요. 다 똑같은 그런 균형 잡힌 믿음입니다. 어쨌든 여기는 좀 특이하다는 거죠. 에스라는 전식으로, 전심으로 어, 금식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군사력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그, 그럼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을 더 기-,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더 금식하게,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더 간절하게 기도했겠죠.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할렐루야. 뭐 어떤 방식으로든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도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삼십일 절에 보시면 그 결과가 나옵니다. 첫째 달 십이일에 우리가 아하와강을 떠나, 첫째 달에 떠나서 이제 다섯째 달 사 개월 걸렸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으로 갈새에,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할렐루야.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군사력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러나 에스라는 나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된다 해서 이제 군사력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이, 이 도적대들이 너무 많습니다. 금, 은, 뭐 귀한 것들 다 가지고 나, 나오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또 들어주셔서 안전하게 사 개월 만에 예루살렘으로 오천 명을 데리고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뒤에 내용은 어 이제 그런 것들을 또, 또 정확하게 그 가지고 온 물품들을 이제, 이제 다 이제 관리하는 측면에서 그 수를 다 세아리고 또 측정하고 또 정확하게 그렇게 했다는 내용이 이제 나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는 뭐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도우셔서 안전하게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도우심이 아주 좀 특별한, 아주 특이한 에스라의 믿음을 따라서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일차적인 그런 도우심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제가 묵상 포인트, 감동 포인트, 너무나 감동을 받았던 부분을 좀 나누겠습니다. 팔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 절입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 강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이제 여기는 떠나기 전입니다. 사 개월 걸려서 오기 전에 이제 페르시아에 있을 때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삼 일 있었죠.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제 페르시아에서 왕도 다 허락했고 모든 것들이 다 갖춰졌습니다. 군사력만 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사람들을 이렇게 분류를 해보니까 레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레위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성전은 지어졌고 이제 돌아가면 그 일들을 많이 감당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죠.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니라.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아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야와 므술람을 부르고, 족장들이죠. 또 명철한 사람 요아림과 엘라단을 불러 똑똑한 사람 불렀습니다. 십칠 절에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가시바 지방의 잇도 족장에게 갔습니다. 찾아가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을 부릅니다. 여러분 느디님 사람들 아시죠? 이 장에 노예 중에 노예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사람들 참 귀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레위인들의 종이잖아요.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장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나는 막 동물 사체를 처리하고, 그 다음에 제사 그, 그 했던 그, 그 배설물 같은 거 있죠. 처리하고 남은 배설물. 아주 막 허드렛, 아주 막 힘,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어, 그런 잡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일 차에 이제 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 차에는 레위 사람들이 안 오니까 그, 그 잇도 지방에 있는 가시바 지방에 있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에스라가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좀 설득을 해달라 그런 내용입니다. 설득해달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 보낸 거예요, 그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레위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가시바 지방에 이제 그 느디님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거기에 있는 레위 사람들을 찾아서 좀 같이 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제 설득해달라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에스라가 가야죠. 족장들 데리고. 근데 에스라가 안 갑니다. 그 지방에 있는 느디님 사람들을 수소문을 해가지고 너희들이 가서 좀 설득해서 그 사람들, 레위 사람들을 좀 찾아보고 데려오게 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십팔 절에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 레위의 아들 말리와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레위 사람 이제 한 사람을 이제 설득해서 데려온 거야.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레위 사람들입니다. 열여덟 명. 그 다음에 십구 절 하사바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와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 합치면 삼십구 명입니다. 삼십구 명의 레위 사람들을 데려왔다는 거예요. 누가? 느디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설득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없었어요. 안 오는 거예요. 올 수가 없는 거죠. 이미 다 정착을 해가지고. 그리고 이 레위인들은요, 위험부담이 있습니다. 느디님, 느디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이 사람들은 뭐 특별히 분깃이 없잖아요. 토지가 없고 재산이 없어요.
왜 나머지 그 지파 사람들이 이제 헌금을 해야 돼, 하고 그 후원 그거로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헌물 그걸로 사, 살아야 되는데 십일조 내고 막 이래서 그걸로 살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세속화에 빠지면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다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럴 거, 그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정착했죠. 위험 부담도 큰 위험 부담도 있죠. 세속화에 빠지면 나머지 지파들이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안 가고 갈 수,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안 간, 간다는 사람이. 근데 느디님 사람들이 가서 서른아홉 명을 설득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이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놀라운 그리고 더 세밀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차 귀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안 봐도 그림입니다. 느디님 사람들이 처음에 레위인들이 아무도 안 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가서 갔습니다. 가서 설득하는 그 그림을 여러분 한번 그 상상해 보십시오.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주인님, 우리가 여기 왔습니다. 주인님들을 설득하러 왔습니다. 서른아홉 명. 안 가신다고 했는데요. 아무도 갈 사람이 없습니다. 위험 부담이 있는 거 저희 압니다. 그리고 저희는 주인님들의 종입니다. 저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들 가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뻔히 아시지 않습니까? 주인님들이 다 시키는 일이 아니었습니까? 정말 힘든 일이고 거칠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하고 싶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같이 가주십시오. 주인님들이 가주시지 않으면 저희들은 갈 수가 없습니다. 같이 가주십시오. 가서 하나님의 일을 좀 하고 싶습니다. 아마 이렇게 설득하지 않았을까요? 가장 미, 미천하고 가장 먼지만도 못한 작은 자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 진짜 도우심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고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요, 저 자신과 그 여러분 모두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이 코로나 시대에, 이 혼란한 시대라고 말하고 너무 어려운 시대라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정말 느디님 사람들과 같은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영성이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요, 이 사람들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앞에 그대로 놓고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많이 낙심해져 있고 참 좌절이 오고 절망이 찾아오고 코로나 시대에 너무 믿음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느디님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에 있었고 너무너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이 미천한 사람들의 그 놀라운 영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에게도 이런 은혜와 이런 도우심과 이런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 이 시간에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조용히 눈을 감고 여러분의 믿음을 돌아보시면서 그 믿음 없음과 그 연약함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찰하고 다시 하나님 내 느디님과 같은 그런 영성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낙심한 사람들이 있으면, 절망한 사람이 있으면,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 느디님 사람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고 이와 같은 그런 믿음으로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말 회심하며 회개하며 다시 우리 믿음을 회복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